성 데모 플레이 요것도 역시나 30분이네요. 옵션은 처음에 만졌던 거 그대로겠지? 안 만져도 될 거야. 바로 갑시다. 역시나 하드코어로 한번 가보죠. 30분. 아, 나 불 끄고 해야지. 여기 공포게임 불 꺼야 좀 몰입이 잘 돼. 불 끄고 갈래. 불 끄고 갑시다. 저 마을 파트는 좀 재밌어질 쯤 되면 끝났어. 에단의 딸이 성에 있을지도 모른다. 딸을 찾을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품고 음침한 성에 들어간 에단. 하지만 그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성주의 무시무시한 환영 인사. 어떻게든 들어왔네? 성에서 로즈를 찾기. 로즈가 딸이었지? 검붉은 와인잔. 뭐 어쩌라고 이거. 조사? 뭐 없는데? 그러게. 얘는 몸하면 허건 엎어져 있어. 야, 근데 RE 엔진이 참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 뭔가 어두운 곳에서 분위기가 너무 좋아. 어두운 곳에서의 분위기가 진짜 좋아. 옷인가 이거는? 누가 옷을 벗어놨는데요? 장갑이랑. RE 엔진이 이게 약간 광원? 광원이라고 해야 되나? 어두운 부분에서? 그 마을 파트에서 이렇게 그래픽이 안 괜찮아 보이는데 여기선 되게, 되게 괜찮아 보여. 원래 RE 엔진이 약간 오픈 월드나 그런 광활한 맵 같은 거기 표현하는데 좀 최적화 잘 안 됐다고 들었어. 이거 어디 가야 돼 근데? 진짜 레지던트 이블 이런 류의 게임 할 때가 제일 딱 잘 맞는 엔진인 것 같아. 어? 여기 왜 족쇄? 뭐 나오는 것도 없는데요? 뭔가 조사를 해야 되는 듯? 웅크리기? 사실 이런 거 보면 텍스처 안 좋잖아. 근데 이런 데 보면 그래픽 되게 좋아 보여. 이렇게 보면. <laughs> 얘 조각은 그 마을에서 먹었는데 뭐에 쓰는 건지 모르겠네요. 나 총이 없죠 지금. 막는 것밖에 없어. 줍기? 젓갈색의 눈반지 열리네? 이거 고관이 없어요. 이거 어떻게 방어해 고관? 제일 중요한 걸 방어를 못하네? 지도 보기? 아하, 저희가 그 반대쪽에 여는 문. 뭐 이리 열어놓을까? 응? 지도 없나 지도? 미리 열어놓죠 이거? 반대쪽에 잠겨있다 했거든요? 열어놓고.
Where have they taken Rose?
진동, 진동. 이게 뭘까? 뭔가 끼워야 되는데? 여기 하나, 둘, 둘, 셋, 넷. 뭐지 이게? 마음을 잃어버린 내 천사의 가면을 씌워라. 그러면 구원받을 것이다. 뭔가를 얻어가지고 여기다 씌우란 거네. 가면을. 그 소켓을 확인해서 맞춰서 씌우란 거네. 어? 뭐라 써져 있어. 슬픔 아는 천사는 깊고 어두운 곳에 홀로 느낀다. 즐거움 아는 천사는 최상급 예술에 빠져있다. 기쁨 아는 천사는 지혜 옆에서 조용히 미소를 짓는다. 분노를 아는 천사는 성난 얼굴로 높은 곳에서 아래를 내려다본다. 어딜 먼저 가볼까? 올라간 길 있고 여기 먼저 가볼까 일단? 누구쇼?
Oh, we meet again.
Duke?
초면인데요 나는?
Why are you here?
듀크?
Where there's coin to be made. <clears throat> And have you found your daughter?
찾았으면 내가 여기 있겠냐?
No.
If she is truly here, the lady of the castle would have kept little Rose in her private chambers, would she not?
드리트리스쿠.
Dimitrescu?
The very same.
드미트리스쿠인가? 아, 난 맨날 이름이 헷갈리네?
Why don't you take a look?
발음이 잘 안돼.
Maybe you'll get lucky. And speaking of looking, care to make a purchase?
상인이야?
If it's just looking, window shop away.
상점이네요? 팔에는 상점이 생겼네? 5,000원 있다. 샷건 내놔.
Yes, I can see why you'd be interested in that.
근데 총알이 모자른데요? 팔 거 있나요?
Do you have enough firepower? I can now offer an expanded weapon modification service.
아, 판매 아이템이구나, 그게. 판매 아이템이 따로 있네?
Dissatisfied? I believe this is a fair price.
조작 설계도로 판다고? 포의 상인 같은 거네요. 보조 가방. 슬롯 늘어나는 거? 아, 산탄총 조합.
Uh-huh.
요건 못 사였고. 미친, 이거 사니까 끝났어. 인생 망한 듯? 나 이거 샀어야 됐는데? <laughs>
I saw you eyeing that one.
아, 잘못 산 것 같은데?
Please come again.
됐어. 뭔데 이거? 못 끼는 건데. 없어. 자, 일단 여긴 상점. 여기는 뭐죠? 밖엔 지금 아침인가? 열리는데? 아하, 길이 또 있구만. 미로 모형 퍼즐. 저거 뭔지 모르죠 아직. 부수기. 내놔. 약초? 일단은 어휴, 뭐죠 이거? 아무것도 아니고. 여기부터 열어봐. 지도. 현관 로비. 세 명의 딸들 벨라, 카산드라 그리고 다니엘라. 근데 그래픽이 세븐보다 좋은 것 같기는 하고, 또 여기 실내 건물 들어오니까 뭔가 세븐보다 좋은 것 같기도 해. 열립니까? 닫혀있네? 안 열리는 문? 뭔가 해서 열어야 되나봐? 500원? 가방을 왜 올라오시킨 거야? 연김에 이거나 조합할까요? 하나 만들어주고. 없지 이제 또. 반응이 없다. 여기는 그러면 볼 일이 없습니다. 돌아갑시다. 근데 바7보다 확실히 공포감이 좀 덜하다. 반대쪽 잠겼대요. 그러면 중앙 그 올라간 계단밖에 길이 없네. 요거밖에 없어. 시계 소리가 나는데?
아, 근데 공포게임에 뭔가 상점이 나오잖아. 난 그래 이상하게 별로 공포감이 많이 안 들더라. 약간 총알, 제한되는 총알 가지고 싸워야 좀 공포감이 좀 더 생기는데, 사실 뭐 불편한 거긴 한데 공포감이라기보단. 근데 뭔가 총알을 어디서든 수급할 수 있다? 한정된 재화가 아니다? 그런 시점에 약간 공포감이 떨어진 것 같아. 응? 이거 이쪽 문이네? 바로 여기서 여는 거네? 됐고요. 밑에부터 싹 다 뒤져보죠. 먹을 거 내놔. 없어? 그럴리가? 조사. 누가 이렇게 립스틱을 진하게 묻혀놨어? 별로 중요한 거 없는 듯? 입술이 겁나 크네? 반대쪽 잠겼고요. 그러면 아까 그 올라가는 길 방고는 없네요. 여기 섹시 누님? 아, 난 근데 섹시하다는 느낌은 잘 안 드는데 너무 키가 커서 그런지. 너무 커. 섹시하고는 좀 거리가 멀지 않나? 여기부터 가볼까? 와인룸. 뭐야? 아, 이거 뭐야? 낄 수 있는 게 없어. 뒤태요? 뒤태를 봐야 돼? 뭐 아무것도 없어 이거. 이거 혹시 이거 뭐 반지에서 뭐 꺼내야 되는 거 아니야? 맞네 이씨. 여기 아니야 근데. 꺼내는 건 맞는데 여기다 끼는 건 아니야. 오케이. 아름다우시구만. 아, 이거 조준 포인트가 자동으로 나온 게 좀 그러네. 칼 들고 댕겨야지. 화약. 무기를 집어넣을 수는 없는 건가? 아, 잠겼어? 저쪽밖에 길이 없네. 내놔. 달라고! 템 줘, 템. 권총탄. 어, 여기다 끼는 거네, 이거? 눈깔? 야, 니꺼 눈깔 찾아왔다. 옛다. 문 열어. 왔다.
<laughs> 여기서 파리가 나오는데?
<laughs> I haven't cut open a man in a while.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에? 뭔 소리야?
Let me string you up, slice your jugular, and just watch. Taken alive, dead, which would you prefer?
어허, 이거 샷건 맛 좀 보셔야겠는데. 너 어디서 하는 소리야 그거? 근데 어디로 가야 되나?
You will look wonderful mounted in our hall.
이거 뭐 열어야 되는 게 없고. 아, 뭐에 쳐맞는 거야? 누구세요? 놀랐잖아요. 저리 가, 이 아줌마.
How's it feel?
기분 더러워. 더럽다고 기분. 사람 뭐 씹어먹었어 이거.
And?
도망. 일단 도망. 왔다. 여기 어딥니까? 탈출? 1958년 6월 9일. 오늘이 성에서 일하는 첫날이었다. 무엇보다 시종들이 다 여자라는 사실에 놀랐다. 훌륭한데? 여주인님과 아가씨들이 잡아먹지 않을 거란데 멋있게 블라블라. 성에서 일한 지 2주가 되었는데 뭔가 좀 무섭다. 같은 메이드인 아델라가 실수를 했는데 다니엘라 아가씨가 아델라의 얼굴을 칼로 그어버렸다. 그리고 밤이 되면 마치 유령이 홀로 배회하는 것처럼 울부짖는 소리가 들린다. 집으로 돌아가고 싶다. 58년 7월 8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저녁 식사 시간에 아가씨들이 덥고 답답하다고 불평하셔서 내가 창문을 조금 열었는데 아가씨들이 일제히 닫아! 당장 닫으라고! 라면서 소리를 지르셨다. 지하 저장고에 끌려가서 다시는 나오지 못하게 될까봐 너무 무섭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도망가. 뭐 정상인이 없구만. 이거 장전 어떻게 하더라? 요렇게요? 일로 가는 것 같은데? 어? 누구세요? 누군가 있어요. 팔척 귀신 누님이네? 제가 뭐 드미트리쿠스인가 걘가? 왜 누님 바로 가셨네? 먹는 건 줄 알았네. 요거는 부수 있는 거지. 내놔. 권총탄밖에 없다. 권총 좀 쓸까? 여긴 또 뭐 하는 데야? 퍼즐인가? 뭐죠? 뭡니까 여기? Trust in Light. 빛 안의 진실. 뭔 개소리야? 어어.
뭐지? 뭘 하라는 걸까요? 저기다 불 붙이란 것 같은데? 잠깐만, 총알 아까울까 이걸로 합시다. 아, 미친. 여기도 있지. 됐다. 너무 간단한 퍼즐이었고 어두워요. 횃불 없냐? 횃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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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횃불. 아, 너무 어두운데? 이런 거 있으면 진작에 좀 켜주든가. 먹을 거. 아, 똥간이야, 씨. 더러워 죽겠어 아주 그냥. 검붉은 피가 말라붙어 있다. 고문기계인가? Help me brother. 여기 열리는데? 아, 다 똥간이야. 아이씨, 더러워 죽겠어 아주 그냥. 좀 치워라. 이러니까 벌레가 꼬이지. 무슨 뼈야? 여기가 길인 듯? 먹을 거 하나도 없네. 먹을 거. 이리나 식욕왕성, 미아엘라 식욕왕성, 로이스 식욕왕성, 잉그리드 불안정, 이따금 각성한다. 뭔 소리야? 깜짝이야. 왜 놀래키고 그래 사람을. 뭐 있나 여기? 아무것도 없어. 먹을 거다. 이 퀵턴이 없었나? 아, 있다. 요거다. 뭔 소리야? 뭔가 막 뭐라고 해야 되지? 뭔가 긁히는 소리? 뭔가 소리가 나는데? 뭔가 있다. 뭔가 있긴 있어. 나 그거보다 일단 템부터. 뭔가 소리가 나요. 짐승의 소리가 나. 저기 있다. 에에에. 뭐야. 뭐 들고 오는 거야? 뭐야 그거. 이 거지 같은 게 그냥 어디서 터지려고 아주 그냥 싹 다 뒤지려고 그냥 나갑시다. 오, 잡힐 뻔. 비켜 이 자식아. 갈 거야 그냥. 총알이 없어. 문 열어!
문 좀 열어줬으면 좋겠는데.
I can't believe Cassandra caused all this mess.
나 샷건 없는데? 쏴, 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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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야지.
Such a handsome face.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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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Now I have to carry you. Look at you squealing like a pear.
아니, 공격이 안 통하잖아! 죽었어? <laughs> 아씨. 잡는 게 아닌가 봐. 잡는 게 아닌가 봐.
I can't believe Cassandra caused all this mess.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이거 상대가 안 된다, 상대가 안 된다. 샷건 없어요, 샷건 없어요. 샷건 없어! 총알을 만들어! 어떻게 만들더라? 요거다. 세 발밖에 없어? 에반데.
Which tools do you prefer?
이걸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여기 어디야? 어dim? 사람 죽여놓고 웃음이 나와? 먹을 거. 뭔지 모르겠지만 먹은 듯?
Where are you going, little one?
오, 미친 여자가 쫓아요! 죽었어? 네? 더 빨리 끝났네? <laughs> 아니, 드미트리쿠스인가 그 사람은 뭐 뒷방대면 보고 나 뭐 구경도 못했네? <laughs> 아니, 너무 빨리 끝났는데?